그리고 이 나무는 에보니펄 추종으로 가져온 나무인데 꽃몽우리가 살짝 벌어지려고 준비 중입니다. 이렇게 살짝 나왔습니다. 이 나무는 베니테마리 꽃눈이 벌어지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레이니어도 꽃눈이 살짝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. 레이니어 중국 미용입니다. 중국 미용. 이 나무는 중국 미용을 비세라의 조대과 품종의 이게 지금 현재 조대과, 위쪽이 미용 품종을 접붙인 나무의 상태입니다. 이 나무는 에보니풀 추정 나무의 눈 상태. 그리고 이 나무 이쪽까지는 콜트의 에보니풀 추정에 같은 미용을 접을 붙였는데 품종이 또 특이하게 다르게 나오는 또 가지입니다. 원래 또 이제 꽃눈이 많이 와 있는데 근데 품종 확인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에보니풀 추정 3월 28일 눈 상태입니다. 조대과입니다.